그럼 이 알러지 질환을 어떻게 진단을 할 것인가를 봤을 때, 알러지 질환을 진단하기 앞서서 이런 몸의 가려움증을 일으키는 질환은 식이알러지만 있는 것들은 아니에요. 환경원성과 관련된 아토피 질환도 있고, 기생충 질환도 있고, 간혹 종양과 관련되어 있는 질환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가 다른 어떤 문제들, 앞서 말씀드렸던 소양감과 관련된 다른 질환을 앓고 있지 않는지 전신검사 및 피부검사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하고, 반드시 기생충 질환에 대한 확인 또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진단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Dietary Elimination Trial, 식이 제한을 통한 해당 allergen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가장 골든 스탠다드라고 알려져 있는 방법이고요. 심플하게 이 방법이 어떤 방법이냐라고 말씀드리면은 4 내지 12주간 처방식 혹은 홈메이드 사료, 집에서 직접 레시피를 짜서 만들어주신 사료를 급여를 하고 거기에 대한 피부 소양감 반응들을 살핀 이후에 이전에 주셨던 사료 혹은 음식을 재급여를 하면서 올라오는 피부 반응들을 살펴보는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Serologic test, 혈청학적 알러지 검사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도 이외에 또 다른 방법은 IDST라고 해서 intradermal skin testing, 사람들에서 하는 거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한 적이 있는데 등에다가 구역을 나눠서 다 표시를 하고 난 다음에 거기에다가 아주 극소량의 allergen들을 주입을 해서 피부에서 나타나는 반응들을 살펴보는 그런 피내 주사를 통한 진단 방법들도 있어요. 그래서 IDST라는 진단 방법, 그 다음 혈청학적 혈액 검사를 통해서 알러지 여부를 확인하는 이런 다른 진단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게 훨씬 시간도 적게 걸리고 훨씬 더 편하고 빠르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굳이 두 달, 세 달씩 사료를 먹이고 못 먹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진단을 해야 하는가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점은 검사가 용이해요. 그리고 빨리 우리가 결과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밤 식이 제한하는 것처럼 두 달, 세 달씩 걸리지 않죠. 그 다음에 어떤 단일 각각의 특정 음식 알러지 원에 대한 직접적인 직관적인 확인이 가능해요. 이렇게 들으면 상당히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대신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일단은 상대적으로 비용이 좀 많이 든다. 그 다음 이 방법에 대해서 입증된 효과가 아직까지 조금 부족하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이 부분이 가장 좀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식이알러지가 나타나는 원인이 복잡한 체내 면역 반응의 결과라고 말씀드렸는데, 단일로 어떤 한 종류의 면역 반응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증상들이 아니다 보니까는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피내 주사라던가 혈청학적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는 미처 다 확인할 수 없는 다른 종류의 과민 반응들, 이런 것들에 대한 추가적인 확인은 불가능하게 돼요.